박군, 한영, 혼전임신, 초호화 호텔 결혼식 노, 신혼집, 한영집. 오늘 26일 결혼식을 올린 박군과 한영 부부를 둘러싼 세 가지 의혹에 대한 진실이 밝혀졌다. 26일 유튜브 채널 연예 귀통령 이진호에서는 초호화 호텔식 박군, 한영 부부 결혼식 총정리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박군과 한영은 이날 오후 5시부터 서울 중구 장충동에 위치한 그랜드 앰배서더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하지만 결혼식 당일까지 두 사람을 둘러싼 여러 의혹들이 있는 가운데 유튜버 이진호는 이들 부부에 쏠리는 세 가지 관심에 대해 집중적으로 밝혔다. 가장 먼저 박군이 지난 3월 결혼을 발표하면서 가장 관심을 모은 혼전임신에 대해 이야기했다. 최고의 전성기에 갑작스럽게 결혼을 발표한 만큼 혼전 임신에 대한 의혹이 컸다. 이진호는 한영 주위 지인들이 혼전 임신은 아니다라고 손사래 쳤다면서도 박군이 이세를 갖길 원하는 건 사실이다라고 설명했다. 박군은 최근 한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언제든지 빨리 이세 쌍둥이를 원한다고 밝히기도 했다. 이에 박군 측은 나이가 있고 가족이란 울타리를 만들고 싶어하는 결혼인 만큼 이세를 원하고 있다면서 혼전 임신은 아니지만 이세를 가능한 빨리 낳길 원하는 것 같다고 이야기했다. 이어 두 사람의 신혼집에 대해서도 관심이 높다. 이진호는 박군은 아직도 대학로 인근의 옥탑방에 거주하고 있다면서 신혼집을 구하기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최근 집값이 너무 올라 아직 신혼집을 구하지 못했다고 밝혔다. 결국 당분간 한영이 살고 있는 집에 얹혀 살게 된 것. 이진호는 이 집을 신혼집으로 삼으면서 남은 계약 기간 동안 신혼집을 알아볼 계획이다라고 전했다. 마지막으로 소규모 호텔 결혼식이다. 이진호는 박군의 결혼 발표 이후 일부 팬들의 반발은 여전히 진행형이다라며 박군의 결혼식장을 두고도 트집을 잡고 있는 상황을 밝혔다. 박군은 서울 중구 장충동에 있는 그랜드 앰배서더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이에 일부 팬들은 호텔 결혼식은 비용이 억대로 든다, 돈 없다면서 왜 호텔 결혼식이냐는 등의 반응을 보였다고. 하지만 이진호는 호텔이긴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소규모 홀이다. 하객수 역시 몇십 명대에 불과하다. 박군과 한영은 가족과 친지 그리고 절친들만 초대해 식을 진행할 예정이다면서 방송 활동을 통해 번 돈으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고 초호화 결혼식과는 거리가 멀다고 설명했다.